최악의 가뭄으로 역대 최저수위 갱신을 눈앞에 둔 소양강댐 허리는 사막처럼 메말라 보입니다. 춘천시 내수면 어업지도선을 타고 둘러본 댐 상류는 가장자리마다 물속에 잠겨있던 수몰마을 고사목들이 빼곡하게 모습을 드러내 을씨년스럽기까지 했습니다. 삼십여 분을 이동해 도착한 조교리 입구는 수심이 너무 낮아 어선들의 발이 꼼짝없이 묶여 있었습니다.
그래, 요, 요 앞에까지 가, 더, 더 이상 못 가죠. 물이 빠졌으니까 못 가죠, 이게. 그 저기 가도 배 스크루면 스크루 걸려서 안 되지. 물이 이렇게 낮으니까 못 들어가지, 이게. 그래서 그래.
배를 정박하고 육지에 발을 내딛자 이십여 미터가량 펼쳐진 경사면에는 거북이 등짝을 연상케 하는 진흙이 펼쳐져 있었습니다. 북한강 젖줄이 마르자 인근 어업인들의 생계도 막막해진 지 오래입니다.
그만큼 물이 지금 중간 정도는 차 있으면 조업이 가능한데 물이 원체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옛날 그 손 못 댄 그 고사목들이 지금 전체적으로 다 나와 있는 상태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조업을 할 수 있는 여건이 전혀 될 수가 없습니다.
여기가.
농작물뿐만 아니라 춘천, 양구, 인제 지역 내수면 어업인들 대부분이 가뭄에 직격탄을 맞고 있었습니다. 도는 가뭄 해결을 위해 소방과 군, 경찰까지 동원하고 있지만 물이 부족한 곳이 너무 많아 감당할 수 없을 지경입니다. 강원도민일보 안병용입니다.